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thread를 어떻게 사용할 거고 그 다음에 handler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thread 사용을 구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NetworkRequest라고 하는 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RequestFactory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thread 간 통신하는 방법, 즉 main thread로 요청을 전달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NetworkRequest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questFactory를 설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거는 어떤 거냐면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를 획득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데이터를 처리하고 나서요. 요청한 객체, 즉 대부분의 경우에는 activity나 fragment가 될 텐데 activity나 fragment로 listener 전달할 때는 main thread로 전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main thread로 처리되도록 결과를 전달하느냐, 이런 방법들을 좀 꼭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상 클래스, abstract class인 네트워크 매니저를 이제 설계를 해볼, NetworkRequest를 설계를 해볼 겁니다. abstract class인 NetworkRequest를 설계를 할 건데요. 그 NetworkRequest를 어떻게 설계할 것이며 각각의 처리들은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방법을 좀 이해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진 NetworkRequest를 상속받아 가지고 MellonRequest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이제 MellonRequest 하나만 만드는데 여기서는 앞으로 MellonRequest 말고 다른 request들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성할 수 있는 factory method를 하나 factory 클래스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그 factory 클래스를 이용해 가지고 method를 request들을 생성하도록 그렇게 하는 factory를 설계하는 방법을 꼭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앞에서 thread pool을 이용해서 request를 실행하는 거를 해봤어요. thread pool을 이용해서 request를 실행하는 걸 해봤어요. 자, 이제 그러면 thread pool을 이용해서 네트워크 처리가 됐고요. 즉 별도의 thread가 만들어져서 네트워크 처리가 됐고요. 그렇게 처리된 데이터를 내가 가져와서 parsing까지 끝냈어요. 그럼 이제 결과가 내가 전달할 객체가 만들어졌겠죠? 그렇게 만들어진 객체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청한 activity나 fragment로 전달해 줘야 됩니다. 뭘 통해서 전달하죠? Listener를 통해서 전달하죠. 근데 이걸 전달할 때 이제 주의사항이 생기는 거예요. 뭐냐면 main thread로 전달을 해서 화면 갱신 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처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thread 간 통신 방법에 대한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thread 이슈 좀 보면요.
네트워크 pool을 이용해서 네트워크로 데이터를 얻어온 다음에 그 결과를 parsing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면에 일반적으로 출력해야 돼요. 예, 멜론 차트를 갖고 왔으면 멜론 차트 1위부터 10위까지 리스트에 보여줘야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화면에 출력을 해야 되는데 화면의 출력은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 UI thread만 화면을 갱신할 수 있습니다. 뭐 화면을 갱신하는데 main thread가 아니어도 갱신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 기본 구조는 UI thread에만 갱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UI thread로 화면을 갱신하도록 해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thread pool의 thread로 획득한 결과를 갖다가 UI thread로 전달하기 위해서 뭘 쓰냐면 handler를 사용을 하는 거죠. 자, 구조를 좀 볼까요? 구조를. 여기가 이제 네트워크 thread예요. 네트워크 thread. Thread pool을 만들었으니까 thread pool이 있었을 거고요. 예. Thread pool에서 있는 네트워크 thread를 가지고 request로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를 가져왔습니다. 데이터를. 자, 이제 이 데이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는 main thread. Main thread. Main thread한테 이렇게 처리해 줘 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안드로이드에서 이때 사용하는 게 뭐냐면 handler라고 하는 겁니다. Handler. Handler라는 걸 가지고 하는 역할은 뭐냐면요. Main thread가 뭘 갖고 있냐면 message queue라고 하는 걸 이런 걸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message queue라고 하는 거에다가 메시지를 이렇게 추가하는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 여기는 handler입니다. Handler. 그럼 handler를 이용해 가지고 메시지를 추가하려면 일단 메시지를 만들어야 되죠. 메시지를 만드는데 사용하는 게 뭐냐면 obtain message라고 하는 이 클래스예요. 그래서 obtain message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요, 메시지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send message 해서 메시지를 보내면 어떻게 되냐면 message queue에 이렇게 메시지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제 message queue에 메시지가 들어가 있으니까 main thread는 어떻게 하냐면 message queue에 들어가 있는 이 메시지를 읽어와요. 읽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읽어온 메시지를 가지고 handler에 있는 handle message라는 걸 가지고 메시지를 처리하는 거죠. 이게 thread 간 통신에서 안드로이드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자, 저와 같은 것은 이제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내가 성공했을 때 메시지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실패했을 때 메시지가 있을 겁니다. Handler 하나 만들 건데요. 이 handler는 어떻게 할 거냐면 main thread의 handler를 만들 겁니다. Main thread handler를 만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 handler를 통해서 도착한 메시지가 success라고 하면 request한테 success를 보내. 누구한테? 예, listener를 이용해서 listener를 등록한 애한테 보내. 근데 이 send success라는 거는 어떤 thread로 실행하게 되나요? Handler가 main thread handler니까 main thread로 실행하게 되겠죠. 예, 또는 우리가 UI thread라고도 불러요. 자, 얘를 가지고 실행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실패하면 어떻게 돼요? request send fail 했는데 send fail도 어떤 thread로 실행하게 되는 거죠? Main thread로 실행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가지고 main thread에서 처리할 수 있는 handler를 하나 만들었고요. 자, 그럼 이제 이 handler로 메시지를 보내는 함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send success라고 하는 함수를 만들었어요. send success라고 하는 함수는요, 어떻게 할 거냐면 handler 가지고 obtain message, 메시지를 얻어올 거예요. 이렇게 send success라는 메시지를 가진 메시지를 하나 얻어오고 거기에 들어가는 파라미터는 얘다 라고 해서 메시지를 생성했고요. 그거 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send message 이렇게 써요. 그러면 이거 무슨 말이냐면 main thread의 message queue로 해당 메시지를 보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main thread message queue에 이 메시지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Main thread는 그 메시지를 읽어다가 여기서 send success라고 하는 함수를 호출해 줌으로써 main thread가 listener를 호출해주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죠. Send fail도 똑같은 방법으로 생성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NetworkRequest 객체를 한번 그 클래스를 한번 설계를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NetworkRequest 클래스가 어떤 기능들을 가져야 되는지 먼저 list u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져야 되는 기능은 뭐냐면 내가 어떤 URL에 접속해야 되는지 URL 얻는 기능이 필요하겠죠. 당연히 이렇게 해서 get URL 이렇게 해놨는데 얘는 abstract 해야겠죠. abstract. 왜냐하면 내가 request를 어디에 하느냐에 따라서 get URL 넘겨줘야 되는 데이터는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abstract로 이렇게 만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온 데이터를 갖다가 내가 네트워크로부터 획득한 데이터를 이제 parsing을 해가지고요. Parsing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 데이터로부터 내가 원하는 객체를 생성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성한 객체를 listener를 통해서 전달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내가 네트워크로 갖고 온 이렇게 이제 string이라든지 아니면 byte array가 있겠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얘를 생성할 거냐, 이걸 처리해 줄 parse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 거예요. 얘도 역시 뭐 해야 될까요? Abstract 해야겠죠?
Abstract 이어야겠죠. 자, 다음으로 내가 서버로 전송할 때 필요한 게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까요? 서버로 전송할 때 일단 request method라는 게 있어야 되죠. HTTP니까. 예, 그러니까 get request method 해서 request method를 넘겨받는 함수를 하나 만들게요. 근데 request method는 디폴트는 대부분 뭐냐면 get입니다. 대부분 get. 그러니까 얘는 abstract으로 만들지 말고요. 디폴트로 get을 넘겨주도록 request method는 구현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내가 request header를 선언할 수 있어요. 그래서 set request header라고 하는 추가적인 header를 정의할 수 있는 이런 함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일반적으로 header가 설정이 필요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요. set request header도 역시 method를 하나 구현해 놓고요. 그 안에서는 아무 작업도 하지 않는 이런 함수를 하나 만들게요. 그 다음에 만약에 post 방식이다, post 방식이다 이러면 내가 뭘 해줘야 되냐면 body를 설정해야 돼요. Body. Body를 설정해야 됩니다. Body를 설정은 어디다 하냐면 output stream을 얻어온 다음에 output stream으로 내가 body를 설정해 줄 거예요. 그래서 output stream으로 얻어온 get output stream에서 얻어온 output stream에다가 body를 설정하는 write output이라고 하는 이런 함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기타 타임아웃 설정한다든지 아니면 뭐 chunked mode를 설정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요. set configuration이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이 함수를 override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리가 다 끝나고 나면 앞에서 listener를 호출해 주기 위해서 handler로 send success와 send fail을 호출하고 있었죠. 그래서 send success와 send fail을 만들어서 send success에서는 등록된 listener로 결과를 전달하게 하고요. send fail에서는 등록된 listener로 실패를 전달하도록 이렇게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etworkRequest는요, 기본적으로 thread에서 처리될 거기 때문에요. Runnable을 implement하고 이 Runnable에 run에서 네트워크 처리하는 코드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malloc request는 당연히 NetworkRequest를 상속받아가지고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malloc request의 URL이라든지 이런 정보들은 상속받은 malloc request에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NetworkRequest 한번 만드는 걸 볼까요? 기본적으로 Runnable을 implement 할 거예요. NetworkRequest는. 근데 얘가 처리 결과, NetworkRequest의 처리 결과는 여러 가지가 되겠죠. 뭐 malloc request 같은 경우는 malloc이 될 거고요. 뭐 다른 거 같은 경우는 다른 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처리 결과의 타입은 generic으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타입은 generic으로 정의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다가 method get, post와 같이 method를 정의를 할 거고요. 뭐 default timeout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의하고 내가 결과를 생성했으면 결과를 전달할 listener, 이렇게 가지고 있을 겁니다. Listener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request가 handler를 이용해 가지고 메시지를 보내야 되죠. 그런 것들을 누가 갖고 있어요? 네트워크 매니저가 갖고 있으니까 네트워크 매니저 객체를 갖고 있으면서 네트워크 매니저 객체에 send success, send fail을 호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네트워크 매니저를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살펴봤듯이 get URL이라든지 parse와 같은 이런 함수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listener를 등록하거나 네트워크 매니저를 등록하는 간단한 함수들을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get request method는 get method를 넘기게 하고요. Header는 아무것도 안 할 거니까 아무것도 안 해주고요. set configuration도 아무것도 안 할 거고요. 현재는 write output도 아무것도 안 할 거니까 아무것도 안 할 함수를 더미 함수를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send success라고 하는 이 함수 호출되면 listener가 등록되어 있으면 listener를 통해서 결과를 넘겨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listener가 실패했을 경우에는 listener를 통해서 실패 코드를 이렇게 넘겨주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 있는 result와 에러 코드는요. 성공했을 때 parsing 결과를 담는 게 될 거고요. Result를 통해서 실패했을 때 실패 코드를 에러 코드에 담아 놓을 겁니다. 자, 이제 network request의 run 함수를 한번 볼게요. Run. 여기서는 실제로 어떻게 하냐면 네트워크로부터 데이터를 얻어와 가지고 처리하고 그 결과를 전달하는 걸 할 겁니다. 네트워크로 데이터를 얻어오는 거를 이 run 안에서 이렇게 직접 다 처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별도로 downloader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 그 downloader에서 기능을 구현하게 하면 제 기능을 내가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을 쓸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run에서 직접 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get URL 해가지고 URL 얻어오고요. URL 가지고 얻어온 거 가지고서 HTTP URL connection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얻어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타임아웃을 설정하고요. 예. 그 다음에 read timeout 해서 read timeout도 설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get request method 해서 method를 얻어왔어요. 근데 method가 만약에 post면 post니까 뭘 해줘야 되죠? set do output을 해줘야겠죠. 예, post 방식이면 body를 설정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Body. Body를 설정하려면 뭘 반드시 해줘야 하냐면 set do output을 해주셔야 됩니다. Do output을 설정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t request method 해가지고 method 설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설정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set configuration이라든지 request header라든지 이런 것들 설정해서 해줍니다. 그 다음에 do output이 설정돼 있으면 어떻게 하냐면 write out 해가지고 여기다가 Write out 해가지고 이제 body를 생성해 주도록 이렇게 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보낼 데이터는 다 생성을 했어요. 그러면 서버로 요청을 보낼 거고요. 그 요청 결과는 어디로 오냐면 이제 get response code 해가지고 요청 처리 결과를 이렇게 받아볼 거예요. 자, response code가 300보다 작으면, 원래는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100보다 200보다 크거나 같고 300보다 작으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100번대는 사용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요. 300보다 작으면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자, 300보다 작으면 이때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서 처리를 할 거예요. input stream 얻은 다음에 parse 해라. Parsing 해라. 이렇게 만든 거죠. 그래서 parsing한 결과 result에 담아두고요. 자, 성공했으니까 네트워크 매니저에 success로 호출한 거고요. 그리고 return 해버렸어요. 성공하지 못하면 어떡하냐면 실패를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제 기본적인 것들을 해놨습니다. 기본적인 것들을 해놨어요. 자, 그러면 이제 melon request를 만들어 볼까요? Melon request는 network request를 상속받아 가지고 만들 거고요. 자, 여기는 이제 page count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니까 page count 이렇게 하면 될 거고요. URL은 melon URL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앞에서 했던 걸 그대로 쓰고요. 그래서 new URL에서 URL 넘겼고요. 그 다음에 melon 같은 경우에 header 정보를 설정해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con에다가 set request property 해가지고 accept, 그 다음에 app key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추가적으로 이렇게 설정할 겁니다. 그 다음에 parse 해서 input stream 넘으면 이 input stream 가지고서 이제 parsing을 할 거예요. Parsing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JSON을 이용해서 여기는 parsing을 하네요. JSON을 이용해서 melon result 얻은 다음에 melon 객체를 이렇게 넘기는 형태로 해가지고 parsing을 했습니다. 자, 내가 결과가 melon이기 때문에 network request의 타입을 generic 부분의 타입을 melon 이렇게 줬죠. 자, parse에서 결과가 melon으로 넘어갔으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result라고 하는 곳에 뭐가 들어가냐면 melon 객체가 들어가 있겠죠. Melon 객체가. 그러면 앞에서 이 listener를 통해서 내가 전달하는 on listener를 통해서 전달하는 얘는 melon 객체가 될 겁니다. 자, 이제 network request 객체를 생성하는 factory 클래스를 좀 알아볼게요.
Factory 클래스는 간단하게 get melon request 하면은 내가 network request인데 멜론 이렇게 해서 전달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request에 listener 이렇게 등록하면 listener를 단 request를 만들어서 넘겨주는 이 정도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만들겠습니다. 뭐 다른 것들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melon request 만들듯이 다른 request를 만들어 가지고 network request로 이렇게 넘겨주면 되겠죠. Factory는 이 구체적인 클래스의 타입은 숨기고 여기 있는 그 parent의 클래스만 알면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로부터 데이터를 요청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트워크로 더 데이터를 요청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 request factory 이용해서 request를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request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냐면 네트워크 데이터, 그래서 네트워크로부터 데이터를 갖다 달라. 어떻게 갖다 달냐면 이 요청을 처리해서 데이터를 얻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렇게 얻은 결과는 melon request의 처리 결과는 멜론이었죠. 그래서 멜론으로 한 결과, listener를 통해서 결과를 받겠다. 이렇게 해놨죠. 그 결과는 onSuccess 돼가지고요. 멜론으로 넘어올 거고요. 멜론으로 넘겨받으면 뭐 리스트에다 이렇게 추가하는 작업을 해주면 될 거고요. 만약에 실패했다고 하면 실패 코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뭐 토스트를 띄우든지 실패 처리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thread 간의 통신을 하기 위해서 handler라는 걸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handler를 통해서요, 네트워크 thread에서 데이터를 갖고 온 다음에 parsing을 하고요. 그 결과를 갖다가 main thread를 통해서 listener로 전달해 주도록 하기 위해서 handler를 이용해 봤습니다. 다음에 이제 network request라고 하는 클래스를 내가 이제 정의를 해봤죠. network request를 추상 클래스로 정의를 했고요. 뭐 필요한 get URL이라든지 parse 뭐 이런 클래스들을 내가 이제 추가적으로 정의하고 얘를 상속받아 가지고 melon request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request들을 내가 클래스를 정의할 수 있는데 그것들을 일일이 다 만들어 가지고 프로그램 할 때 개별 개별 개별을 갖다가 생성하는 거에 별로 효율성이 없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request factory라는 걸 만들고 factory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request, network request 객체를 생성하는 이런 방법을 써서 생성을 해봤습니다. 그걸 통해서 데이터를 요청해서 얻어오는 것을 처리해 보았습니다.